허리 통증, 가벼운 통증부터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의 통증까지 누구나 살면서 한 번 이상은 겪는다고 하는데요. 허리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 된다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코어 근육이란 척추, 골반, 엉덩이에 붙어있는 근육을 말하는데요. 몸을 움직이거나 외부 저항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척추를 단단히 잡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근육이죠. 신체 중심 부위인 코어 근육이 튼튼하지 못하면 우리 몸은 안정감 있게 서 있을 수도 없고 걷는데 불편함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허리 통증으로 인한 환자 수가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허리 통증을 호소하며 저를 찾는 분들이 전보다 많이 늘었습니다. 허리 통증의 주 원인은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와 생활습관, 잘못된 자세 때문인데요. 걷거나 달리는 시간보다 앉거나 누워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며 체중 증가에 비해 코어 근육이 약해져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화되지 않기 위해서는 몸을 한쪽으로 기울이거나 다리를 꼬는 것과 같은 잘못된 자세도 고치도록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잘못된 자세와 습관이 오래되면 척추 변형이 일어납니다. 이상적인 허리뼈는 약간 C커브 형태의 모양인데요. 척추의 커브는 중력 스트레스를 저항하고 부하를 감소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뼈의 굴곡이 심해지거나 일자 척추와 같이 척추가 변형되면 주변 근육과 인대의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 강한 압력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허리 통증이 발생하는 것이죠. 조금만 걸어도 허리에 통증이 오거나 아침 기상 시 허리가 뻐근하다면 내 생활 습관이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래 앉아서 일을 보시는 분들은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앉아 있더라도 올바른 자세로 앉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의 커브가 과하게 굽거나 사라지면 가벼운 허리 통증인 요통뿐만 아니라 척추 협착증, 디스크와 같은 근골격계 질환 발병률 또한 높아지는데요. 심할 경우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척추 변형은 갑자기 일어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상 모양으로 되돌리는 것 역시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바른 자세 유지를 위한 노력과 함께 척추를 잘 지탱해 줄 수 있도록 주변 근육을 기르는 코어 운동을 해야 합니다. 먼저 매트에 무릎을 대고 앉은 자세에서 시작하겠습니다.
허리를 굽혀 팔꿈치를 어깨 바로 밑에 둡니다. 손이 어깨보다 앞으로 나가거나 뒤쪽으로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주먹을 쥐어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며 두 다리를 뒤로 쭉 뻗어줍니다. 그 다음 발끝을 세우고 바닥을 밀어주세요. 이때 머리부터 상체, 하체, 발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제대로 된 자세로 운동을 해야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운동 시 허리가 밑으로 꺼지는 분들은 엉덩이 근육 수축에 더 집중하시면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기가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 버틸 때는 어깨나 승모근, 팔에 힘이 들어가기보다는 복부, 엉덩이, 다리의 힘으로 버텨주세요. 한 번 할 때마다 1분을 목표로 하시고 한 번에 하기 힘드신 분들은 20초에서 30초씩 나눠서 하셔도 좋습니다. 플랭크 운동 20초씩 3세트 진행하시겠습니다. 자, 플랭크 동작 자세 잡아주시고 엉덩이 내리고 무릎을 펴주세요. 엉덩이 살짝 내리고 허리 꺾이지 않도록 턱 당겨주시고요. 허리 꺾이지 않게 내리고 1세트 완료 후 20초 휴식합니다. 자, 2세트 무릎 펴고 턱 당기고 허리 꺾이지 않도록 날개뼈와 등이 평평하게 유지하면서 호흡 참지 말고 2세트 후 20초 휴식합니다.
자, 마지막 피고 턱 당기고 골반 내리고 허리 꺾이지 않게 엉덩이 수축, 턱 당기지 않고 뒤통수가 천장 방향으로 원위치. 플랭크 운동 20초씩 3세트 완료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플랭크 운동이 단순히 버티는 동작이라 하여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허리가 너무 꺼지거나 엉덩이가 너무 높이 올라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어깨와 지면은 수직으로, 날개뼈와 등뼈는 바닥과 수평을 이룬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는 내내 몸 전체의 긴장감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자세가 흐트러지면 몸통이 머리 앞쪽 혹은 뒤쪽으로 쏠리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코어보다는 불필요한 근육의 부담이 실려 정확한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없게 됩니다. 운동 초보자나 근력이 아주 약한 분들은 난이도를 낮춰서 팔꿈치를 완전히 펴고 자세 연습과 함께 플랭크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목표로 잡은 2분은 무리하게 채우지 마시고 내 체력에 맞게 시간을 나눠주세요. 예를 들어 20초씩 12번, 30초씩 4번 이런 식으로 말이죠. 너무 힘들면 중간중간 쉬면서 해도 무방하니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